크리스마스인데 이거 줄 사람?
없어요. 그냥 없어요.
오늘은 토끼 푸딩 닮은 케이크를 만들게요.
게요.
앞으로 토끼 모양 카레도 만들고 빵도 만들면 좋겠다 싶더라고요. 근데 인트로에서 왜 이렇게 찰싹했냐면요. 전부 슬라임으로 만들었습니다. 시트도 슬라임, 생크림도 슬라임. 이제 빵 위에 생크림을 올려볼게요.
그냥 듬뿍 올립니다.
촉촉한 것이 오늘 생크림 상태가 좋네요. 이 정도면 됐나? 부족한 것보다는 넘치는 게 낫다잖아요. 딸기를 얹어줄 건데 살짝 놓친 것은 살짝 딸기 단면이 보이면서 진짜 같다고 어필하려는 의도 맞습니다.
이잖아요. 은
감상하고 가실게요. 시트를 잘 닫아주고요.
따라라라라
이제 케이크를 잘라볼 건데요. 사실 이 순간이 제일 긴장됩니다.
여기서
여기서 한번 잘못 자르면 다시 붙일 수도 없으니까 자르고 남은 덩어리를 귀로 만들어서 살짝 얹어줍니다.
귀 마무리
마무리 작업을 할 건데 이걸 아이싱이라고 하나요?
아이신낭
아직은 정체불명 생물이 나올 기세라 묵묵히 발라줍니다.
묵묵.
완벽하진 않지만 멀리서 보면 토끼라고 우길 수 있는 정도입니다. 눈가 입을 야무지게 그려주고요. 아니 왜 자꾸 떨어뜨리지? 손가락에 힘이 없나 봐요. 자, 이제
Hello.
이 토끼 케이크 은근 귀여운데요? 커팅하고 나서 뭉개기 타임 갑니다.